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2022년도 뱀띠분들 운세예요.
예.
뱀띠분들 운세인데 이제 신사생이죠. 21살에서 22살이 되시는 이분들부터 간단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막 대학교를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아니면 아직 못 들어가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근데 군대 가거나 제대로 이제 이루어지는 사람들 빼고는 아마도 조금 힘드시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맞지 않은 학교를 들어가셨던 분도 계셨을 거고, 그냥 점수에 맞게 들어가신 분이 꽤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신사생들은. 제가 봤을 땐 이분들 내년 내후년 되면서 맞지 않으신 분들이 아마 학과를 바꾸든가 아니면 학교를 때려치고 사회생활로 나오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건데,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랑 같이 말씀드릴게요.
음, 네. 네.
남자분들도 중요하니까요.
네.
임신의 가능성이 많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낙태나 이런 걸 하게 되겠죠.
네.
될 수 있으면 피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몸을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선생님 같으세요. <laughs> 참 진짜 약간 제 담임 선생님 같으세요. <laughs> 약간 그 다음에 이제 33에서 34이 되시는 분들이죠.
<laughs> 네.
이분들은 좀 어떨지.
자, 기사생들 인간구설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삼재가 나가면서.
네.
그러니 사람들하고 싸우지 마세요. 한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그러면 내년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내년에 이동수가 있으신 분들은 이동 꼭 하세요. 좋은 일 있으십니다. 내년은 북쪽입니다. 북쪽 막으시면 돼요.
그래서 <laughs> 그 다음에 그러면은 45에서 46이 되시는 분들이죠.
네네.
이분들은 조금 어떨까요?
정사생 분들은요, 그닥 그렇게 좋지 않으셨을 거예요.
네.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드셨을 거고, 정사생 분들 중에 신기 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분들 신 받을 사람 제가 봤을 때는 그닥 많지 않아요. 뱀띠들은 굳이 신 받지 않아도 됩니다. 집안에서 내려오지 않으면 굳이 신 안 받으셔도 돼요.
그러면은 또 이제 마지막으로 57에서 58이 되시는 분들이죠.
네네.
을사생분들.
집안에 분란이 좀 생길 수 있어요.
네.
뭐 자식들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분란이나 이제 구설이나 이런 가슴앓이를 좀 하실 수 있습니다. 부모라고 자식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고마우면 고맙다고 표현을 해야 되고요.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표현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자식 간의 싸움이 벌어졌을 때 중간에 끼지 마세요. 그냥 물 흐르듯이 언젠가는 해결되겠지 하고 그냥 묵인하세요. 그래야 자식들 간의 싸움이 많이 없어집니다. 특히 고집이 되게 세세요, 을사생분들이.
네.
그러면 자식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거 나쁜 거 아닙니다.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게 지는 게 아니에요. 가족 간의 화합이 지금은 제일 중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예.